제가 아산에 거주를 하고 아산에 태어나서 또 아산에서 자라고 지내오면서 이제 프로축구단에도 관심이 있었거든요. 근데 마침 또 이렇게 홍보대사로 역임하게 되면서 제가 조금이나마 보탬이 될 수 있는 그런 또 계기가 된 것 같아서 일단 너무 좋고요. 제가 이제 축구를 음, 프로게이머 준비하기 전에 좀 많이 보다가 이제 프로게이머를 준비를 하고 이제 또 방송적으로 일을 하면서 좀 많이 놓게 되었는데, 이제 월드컵 때였나요? 주세종 선수가 활약하는 거 보면서 아, 저 선수 되게 멋있고 되게 빠르고 되게 날렵하다, 약간 이런 인상을 좀 많이 받았었거든요. 그래서 저는 주세종 선수를 <laughs> 이제 또 머릿속에 기억하고 있습니다. 어, 어쨌든 뭐 스타로 발로나 <laughs> 이제 축구도 발로나 또 발로 하는 뭐 발로 <laughs> 어떻게 연관이 되었는데 뭐 의도한 건 아닌데 또 이게 신의 계시였나 봅니다. <laughs> 또 이렇게 또 잘 풀려가지고 발로 스타를 하는 바람에 잘 풀려가지고 이제 어 발로 하는 제일 재미있는 스포츠인 축구에 또 이제 한 팀의 또 홍보대사를 맡게 되어가지고 너무 영광입니다. 이제 홍보대사가 다하는 날까지 한번 열심히 이렇게 같이 이벤트도 하고 여러분들과 소통하면서 조금 더 재밌는 계기를 마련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 어, 경기 많이 관람해 주시고요. 어, 찾아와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